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아멘.
아, 전도사님 나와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어린이 주일이죠. 그래서 또 우리 여기에는 우리 중고등학생들, 대학생들, 이제 청년들, 청소년들 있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좀 많이 어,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잠언서와 전도기 말씀을 이렇게 쭉 찾다가 아, 이 말씀이다. 진정으로 어, 예수님이 또 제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십 대, 이십 대 우리, 우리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예수 잘 믿는 것이, 그것이 참 지혜이고 또 참 행복이고 또 전하고 싶은 말씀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게 돼서 오늘 이 말씀을 어, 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은 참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지만요. 대부분 요즘에는 이렇게 얼굴들이 좀 어두워요. 그리고 힘도 없어 보이고 꿈도 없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안쓰럽기까지 하죠. 왜냐하면은 그들은 대학 입시, 우리 고삼 학생들도 지금 많지요. 또 경쟁사회, 또 대학교 나와도 취직 문제, 더군다나 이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몸과 영혼이 많이 지쳐 있어요. 며칠 전에 아주 마음 아픈 그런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어떤 조 누구누구 어떤 여, 배우 지망생이 갑자기 세상을 스스로 마감하게 되었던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보이싱 피스한테 이백만 원을 걸려서 자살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얘기도 참 너무 쇼킹하지만 어, 이백만 원 때문에 스스로 자살했다고? 그것이 너무 마음에 있어서 그 사연을 딱 들어본 즉, 그 사연인즉 너무 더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 여, 그녀는 아주 어린 시절, 아주 아주 아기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대요. 그래서 출생 신고도 못했대요. 그리고 학교를 전혀 다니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녀가 열아홉 살 되던 때에 변호사를 직접 찾아가서 스스로 출생신고하고 검정고시를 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마쳤대요.
음, 음, 음.
그리고 여러, 그리고 이제 스무 살 정도 이제 넘어서 알바하면서 배우에 대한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역도 하고 또 뭐 어떤 뭐 물어 무엇이든 물어보살인가 거기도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러던 그가 어떻게 보면 이백만 원이 우리한테는 작은 돈이지만 그가 그녀한테는 어쩌면 그것이 전 재산일 수도 모르죠. 그걸 당한 것 때문에 굉장히 홀로 괴로워하다가 아파하다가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알고 있는 그 친구가 너무 마음이 아프고 또 그 친구한테 너무 죄스러운 마음도 들고 미안한 마음도 들고 또 그런, 그런 사회 그렇게 만든 그 보이싱피싱 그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사건을 사, 그 얘기에 대해서 기사로 뜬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먹먹하더라고요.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녀는 의지할 대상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힘들게 하다가 스스로 마감을 했다는 그 사실이 이 세상은 너무 억울한 일이 많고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많고 너무 불평등한 일이 너무 많다. 또 사건 사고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저께도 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의대생이, 외아들인 의대생이 갑자기 공원에서 죽음으로 나타난 어떤 그런 사건, 사고인지 어떤 사실인지는 아직 안 밝혀졌지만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참 많이 아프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 십 대, 이십 대들 보면은 꿈도 있고 발랄하고 적극적이고 우리 시대엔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또 저희들이 아, 걔네들은 무슨 걱정이야. 돈도 다 대주고 먹을 것도 다 했는데. 근데 안 그래요. 지금 우리 청소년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저희 때보다도 더 많이 힘들어하고 안쓰러운 것 같아요. 그들은 이 현실의 그런 거에 얽매여서 스스로 자살하는 인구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십 대, 이십 대 중에서 죽는 이유, 사망하는 이유 일 등이 자살이래요. 그리고 오이시디 가운데 자살률이 일 등일 뿐만 아니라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친구들이 우울감, 우울증, 분노 이런 걸 느끼며 산다고 합니다. 서울대 연구팀 보고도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열 명 중 여섯 명이 만성적인 울분 상태, 우울 상태 그런 상태에 놓여 있대요. 이 코로나 시대는 더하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상처와 분노로 인해서 다툼이 있고 교회가 갈라지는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떻게 보면 신앙으로 산다고 하는 우리, 우리 가정, 신앙의 가정 속에서도 자녀 교육은 어떻게 보면 더 힘듭니다. 더 많이 아프다는 것을 저 시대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작가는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 시대는 극단적인 좌우 우월의 자기 사랑의 시대이기도 하지만 또 절대적인 자기 우울의 시대다. 고독의 시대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인간은 모두 다 외로운 존재입니다. 우울한 존재입니다. 사실 성경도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편 백이 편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 이 시편 기자도 자기가 외롭다, 외로운 참새 같다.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고 광야에 내어버린 올빼미 같다. 짐승으로 새로 비교한 이게 외롭고 쓸쓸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인간들은 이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는 어떤 것이 채워져도 그 마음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기 전에는 우리 인간은 늘 허전하고 고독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외롭고 고독하고 이런 마음은 늘 갖고 살아야 되는 숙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근데 본문, 아니, 전도서는 솔로몬이 지었지 않습니까? 이 전도서의 핵심어가 뭐냐면은 바로 헛되다, 허무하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우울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서른칠, 삼십칠 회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을 두고서 전도서를 좋아하지 않는 신학자가 있다고 해요. 젊은 사람들도 이런 표현을 싫어한대요. 어떻게 뭐 헛되고 뭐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쓰냐. 어? 그것은 솔로몬이 젊었을 때, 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아, 세상이 헛되구나. 어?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이다. 그만이 갖고 있는 생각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대요. 그렇지만 사실은 그것은 진실하지 못한 거죠. 인간은 굉장히 그런 외롭고 허무한 존재일 수밖에 없어요. 티끌로 만들어졌잖아요. 먼지. 흙이라는 게 그거거든요. 먼지 티끌이거든요. 호 부르면 날아가는. 우리 아벨 알잖아요. 아담과 하와의 아들, 둘째 아들.
가인의 형에 의해서 무참하게 살해당한, 그는 신앙이 있었어요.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그런 아벨이었지만 그는 그렇게 현실적으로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믿음의 신앙으로 보면 그는 누구보다도 바르게 신앙으로도 살았던 사람이죠. 근데 그 아벨의 뜻이 뭐냐면 허무하다. 허무하다라는 그 이름이 허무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허무하다 하는 것을, 헛되다 하는 것을 그 아벨의 이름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보고 있는 이 전도서의 그 진정한 가치는 중요한, 중요한 것을 우리가에게 가르쳐줍니다. 인생이 다 허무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이 허무한 인생을 하나님께 겸손하게 엎드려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다른 곳을 바라볼 수가 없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 지혜서인 오늘 이 전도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준다는 거죠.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아주 중요한 결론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네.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는 건 뭐예요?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다 얘기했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간이 갖고 있는 본분이다, 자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경외라는 뜻을 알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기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근데 요즘 우리가 식으로 다시 또 표현한다면 창조자 되시고 구원자 되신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바로 경외입니다. 하루하루의 신앙적인 믿음으로 사는 삶 자체가 우리가 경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 가르쳐 주시는 세 가지, 우리에게 세 가지의 은혜를 주셨어요. 십일 절, 어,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가 금방 읽었지만 중간에 보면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뭐를 주셨다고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영원을 사랑하라.
영혼인지, 영혼이 어떤 건지 우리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장 다시 한번 잘 우리 합독하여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를 부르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기 위함이라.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것은 뭘, 뭐, 뭡니까? 세상은 헛되고 고난과 고통이 있지만 이 말씀 끝에 보면 온전하게 하고 굳세게 하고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라는 것이죠. 굳세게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라, 그런 말씀. 우리 하나님도 우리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고통 속에 있고 외롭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들은 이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영혼을 바라보라. 영혼을 사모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을 사모하려면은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남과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실질적인 것을, 영혼이라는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다 말씀할 수는 없지만 우리 다 아리라고 보고요. 남과 비교하지 않을 때 우리가 당당하게 살 수가 있어요. 우리 다른 집, 다른 교회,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당당할 수가 없어요. 저는 한동안 간증을, 그전에는 간증을 들으면 위로도 되고 힘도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근데 요즘은 간증을 들을 때 한동안 제 마음이 힘들 때는 간증을 듣는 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저분이 저렇게 기도하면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 저분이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축복해 주시는구나. 근데 나는, 물론 나는 그분보다 덜 기도했고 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못했고 더 내가 부족했지만, 근데 나는 이런 자괴감 비슷한 게 비교의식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간증이라든가 어떤 그런 남의 성공담을 듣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제 자신이 위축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더하면 몰라도 그것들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잘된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영혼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은혜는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어떤 기쁨이요? 선을 행하는 기쁨. 너희들이 이 헛되고 우울한 세상에서 가치 있게 살려면, 보람 있게 살려면 선을 행하는 기쁨을 가져야 된다. 그런 기쁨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특별히 은혜로 주신 거예요. 은혜예요, 은혜. 이것도 선을 행하는 기쁨이에요. 우리 알잖아요. 누구한테 이게 뭔가 잘해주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선을 행할 때 느끼는 작은 기쁨이 있잖아요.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선을 행하면서 그렇게 당당하게 보람있게 살으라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에는 두 가지 책이 있다 하죠. 생명책. 생명책이 어떤 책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기록된 자들, 곧 성도들, 의인들을 기록한 책이 있고, 또 하나는 행위책이 있다고 해요. 그것은 어떻게 살아왔느냐, 어떻게 믿음 생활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한 보상과 상급이 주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행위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건 우리가 선을 행하는 그 기쁨을 누릴 때마다, 또 선을 행할 때마다 행위책에 우리의 그런 일들이 기록이 돼서 상급으로 나오는 거죠. 어떤 식의 상급을 주실지 우리가 모르지만 거기 가보면 알겠죠. 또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은, 이 헛된 세상에 은혜로 주신 것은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십삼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먹고 마시는 거, 수고하는 거, 이건 다 우리 기본이죠. 그죠? 일상생활에 살아가는 게 다 기본 아니에요. 생존을 위한 기본 조건이죠. 근데 원래 일하고 노동하는 것은 굉장히 원래는 타락하기 전에 기쁨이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그런 일하고 노동하는 것이 정말 고역이 되고 짐이 되죠. 난 우리 사랑하는 딸을, 우리 둘째 딸을 볼 때마다 그 일, 일이 너무 힘들어요. 돈만 아니면 안 다니겠다 막 이래요. 근데 그걸 들을 때마다 가슴이 미어지게 아파요. 저 마음에 진정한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기쁘게 할 텐데 억지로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것을 볼 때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만두라고 쉬라고 하고 싶은 마음도 막 생겨요. 근데 대, 그런 거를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저한테 엄마한테 막 얘기하는 거예요. 어쩌다 한 번 하면 견디겠는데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참지, 자기 수야. 아 그래, 나라면 더 했을 거야 막 이러면서. 그렇게 일하고 먹고 산다는 게 어떻게 보면 기쁨이 아니라 노동이 되고 또 수고가 되고 짐이 되는 그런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 크게 보면 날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거는 우리가 매일 해야 되잖아요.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일 아닙니까? 근데 이런 날마다 해야 되는 일, 반복해서 해야 되는 일, 그러니까 작고 평범한 일, 그리고 매일매일의 삶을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들을 즐겁게 누리면서 낙으로 삼, 삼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낙을 누리라. 기쁨을 누리라. 매일매일의 어떤 작은 거, 평범한 것을 낙을 누리면서 기쁨을 누리면서 즐거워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우리는 왜 그거를 선물로 삼지 못할까요? 당연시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하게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려하고 큰 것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화려하고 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 평범한 일에, 소소한 일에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낙을 담아놓으셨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기쁨을 거기 안에 가득가득 채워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받아서 누리면 된다는 말씀. 우리 다 알고 있는 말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 뜻이 뭐죠? 그게 하나님의 뜻인데 항상 범사 안에 큰 일이 있나요? 거기에 평범한 일, 소소한 일, 작은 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기쁨이란 말씀이에요. 그래서 소자에게 한 작은 정성이 곧 나한테, 나한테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 말씀만이 아니라 그 과학적이고 심리적인 그런 상태에서도 입증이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큰 일이나 돈이 많고 뭐 무슨 복권이 마, 많이 있고 그러면 아주 행복하고 기쁠 것 같지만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밖에 자리 안 잡는데요. 나머지는 다 비어있대요. 그 비어있는 것을 뭘로 채우느냐? 그 세상 사람들은 더 재미있는 거, 더 쾌락 있는 거, 더 흥미로운 것으로 찾아가죠. 근데 우리 하나님 뭘로 채우라고요?
영혼을 사모하는 것, 매일매일 선을 행하는 마음, 매일매일을 즐겁고 작은 일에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것으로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매일매일 주어지는 이 삶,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이 주일 예배, 그냥 당연시 습관적으로 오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런 일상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선물로 느끼지 않는 거죠. 그런 자신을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나의 신앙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떤 마음인지. 근데 진정으로 자기 자신에 만족하는 사람들이나 행복한 사람한테 물어보면요, 그 사람들은 큰 일이나 큰 것 때문에 행복하고 즐겁다라고 생각하지 말하지 않더라고요. 스터디 같은 데 보면 평생 한 가지 작은 일, 또 대대로 물려서 하는 일들, 그런 일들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고 또 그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행복하다, 뿌듯하다, 삶의 가치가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것이 행복임을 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아멘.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돌아가신 구십 세 되신 종교인 되신 분도 그런 말씀을 평상시에 하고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 기쁘고, 기쁘게 낙을 누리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씀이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우리 청소년, 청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예수 잘 믿는 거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구태의연한 말씀 같지만 진짜 그렇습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이 하나님한테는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한테는 효도입니다. 최고의 효도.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는 행복입니다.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것 때문에 늘 아파하면서 늘 괴로워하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조차 숨고 싶은 사람이 바로 저거든요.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그냥 거죽만 이십 년, 십 년, 몇 년씩 교회를 다녔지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일로 인해서 그들이 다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만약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내가 교회를 안 다녔다면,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면 여러분 어떨, 어떨 것 같으세요? 좋을 것 같으세요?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우리 다 아는 말씀, 이런 말씀 있잖아요. 나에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우리에게 생명, 구원을 주시기도 위함이지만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여기에는 많은 의미가 들어있지만 오늘 말씀으로 접목해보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면서 더 영혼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 이 짧은 인생 동안 작은 일에 기쁨을 누리고 최선을 다하고 또 선을 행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다 쌓아진다는 그 사실에 위로가 되면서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삶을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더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제가 자주 부르는 찬양, 찬송가가 있잖아요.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 여러분 다 아시죠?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나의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주 안에서 참 기쁘다. 난 그 가사가 그래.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그걸 그냥 기도하기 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그걸 그렇게 많이 부를 때가 있어요. 그, 그 한 줄이 그게 평생 사는 동안 제 기도 제목이 기도도 다 기도하죠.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그건 고백이기도 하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물대동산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오늘 세 가지. 저는 그냥 우리 친구들한테 어떤 말씀을 전할까 라고 생각하면서 이, 이 말씀을 갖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나의 기도 제목이 된 거예요. 오늘 아침에 기도해서 아, 이게 나의 기도 제목이구나. 하나님, 내가 더 영혼을 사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선을 행하는데 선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작은 일, 매일매일 반복되는 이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못 살았던 것 같아요 하는 기대 제목이 다시 생겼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 더 당당하고 또 세상 앞에 또 당당하고 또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